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로 사십칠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로 사십칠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오늘 특송은 일 구역 식구들입니다. 네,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우리 일구역 식구분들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 읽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로 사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성령 받은 제자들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교회 내에 성령을 받았다는 분들로 인해 목회자들이 가끔 고통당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 그런데 성령을 받아 참 은혜로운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점점 배타적으로 변해가고 자기가 성령 받았기 때문에 받지 못한 사람보다 나는 잘났다, 이렇게 잘못 생각하여 때로는 목회자까지 우습게 생각할 뿐만 아니라 여러모로 교회를 어지럽게 한다는 사실이 나타났기 때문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사람은 교회 생활도 등한히하고 기도원을 쫓아다닙니다. 더 뭔가 화끈한 거 없나? 더 뭔가 좀 내 마음에 불을 땡길 만한 건 없나? 이런 마음에 끌려가지고 평상시 평온하게 예배드리는 예배가 이게 뭐 맥 빠진 것 같아서 그래서 난 이런 데서 예배 못 드릴 것 같아 하고 날마다 기도원을 찾으러 다니는 그런 성도들을 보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이런 일로 심각한 문제에 부딪힌 경험이 있는 목회자들은 그 마음에 내심 굳은 마음을 갖는 게 우리 교회에선 결코 성령 운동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구더기 무서워 장 못 담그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부작용이 두려워 성령 운동 자체를 반대하거나 부정할 것은 결코 옳은 모습은 아닌 것입니다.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은 좀 더 들여다본다면 그 공동체가 아직 살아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미 죽어 있으면 아무리 반응하려고 해도 안 움직입니다. 성령이 임했다고 하는 사실 자체는 이미 그건 뜨겁기는 하구나, 기도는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이 인정이 된 거예요. 다만 방향을 잘못 잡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과거 초대교회 뜨거웠던 그때가 어땠던가. 놀랍게도 가장 성령 충만했던 초대교회조차도 사도행전 육 장을 읽다 보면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것은 바로 구제 문제였습니다. 헬라파 유대인들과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충돌하게 됩니다. 왜 우리는 도움받지 못하느냐? 히브리파들 유대인들만 도움받고 우리 헬라파 유대인들은 왜 구제를 받지 못하느냐 하면서 붙은 거예요. 교회 안에 소란스럽습니다. 시끄럽습니다. 아우성입니다. 교회의 위기가 아닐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 안에 성령이 충만한 시대에도 어느 때든 이런 일들은 비일비재하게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성령 충만하다고 교회가 어렵지 않고 평안할 수만 있는 것은 아닌 것 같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문제가 따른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 부작용을 대처하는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고 그 지혜로 극복할 수만 있다면 더 나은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 이 초대교회는 성령 받은 제자들의 삶이 이 지혜를 극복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 받은 후에 지녀야 할 성도의 참 모습은 과연 어떠한가를 말씀을 통하여 함께 상고하면서 우리들도 성령 받은 제자들의 삶을 교훈 삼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 첫째는 전혀 기도에 힘쓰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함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아멘. 사도들은 지금 사십이 절 말씀처럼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받으신 분이라 할지라도 그가 만약 그때 감격은 참 놀랍다고 여기는데 기도에 힘을 쓰지 아니하면 그 놀라운 감격은 오래 지속되지 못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령 충만을 체험했던 그 감격은 잠시 잠깐의 맛이나 본 것이요, 기도하지 않으니 점점 그 감격을 잃어버리고 마침내 메마른 삶으로 나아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성령 받은 후에 나는 이제 하나님과 독대할 수 있는 은혜 받은 자가 틀림없으니 다른 사람하고 기도할 바에 나 혼자 독방에 들어가 기도하겠다고 하다가 그 체험을 상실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불 붙는 장작 얼마나 뜨겁습니까? 활활 타르죠. 그 많은 불은 하나가 낸 게 아니라 수십 개의 장작이 모여서 태웁니다. 근데 그 하나를 뜨거운 데서 뚝 빼가지고 옆에 싹 놓으면 소리 소문 없이 불길이 잦아들고 마침내 연기가 나더니 꺼져버린다는 거예요. 바로 이와 같이 성령은 내가 받았으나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일을 게을리하고 그것은 나랑 상관없다고 한다면 마치 장작불에서 하나를 떼어다가 옆에다 놓고 있고 혼자서 뭔가 해보려다가 안 되고 다 사그라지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으면 모이기를 더 힘쓸 겁니다. 기도하기를 더 힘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받게 된 이들이 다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게 될 때 그 안에 영적으로도 연약한 자들이 힘을 얻습니다. 나는 정말 혼자 기도하기 힘들었는데 성령 받은 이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는 자리에 내가 가니까 나도 전염되더라는 거예요. 뜨거워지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더라는 거예요. 은혜 받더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받은 제자들은 항상 모일 때마다 기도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기도 모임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성령 받은 이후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 담대합니다. 핍박받는 어려움이 시작됨에도 틀림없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기도하며 복음을 전도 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빌기를 다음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핍박은 여전합니다. 위협은 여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악한 악의는 여전합니다.
그러한 가운데 교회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대적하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다는 겁니다. 기도하니 그들 모두가 성령 충만하고 그곳이 진동하더라는 거예요. 감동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로 말미암아 전과 같이 성령 충만하여 말씀을 전하게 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며 여러 많은 일들을 겪게 되고 그 가운데는 영적으로도 어두워지는 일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기도를 하되 정말로 합심하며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는 늘 모일 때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기도합시다 하면 아멘 올시다 하고 대답하셔야 돼요. 이게 내가 사는 길이고 우리 교회가 사는 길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 만나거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하나님 앞에 교회를 세울 수 있는 초석이 되는 기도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는 물건을 서로 통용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 사십사 절의 이 말씀이 굉장히 은혜로운데 약간 조심스럽습니다. 그 까닭은 유무상통한 제자들의 삶을 잘못 이해하게 되어 이걸 가지고 이론을 만들고 체계를 만들어서 지금 그 조직이 활동하는 게 공산주의입니다. 너 거 내 거 없다. 다 함께 똑같이 분배해서 나눠 쓰자. 오늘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의 말씀을 모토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가운데도 전도관이 유무상통의 삶을 강조합니다. 네 거 내 거 없다. 돈 벌면 똑같이 분배하자. 전도관이 그런 일을 했습니다. 문자적인 유무상통의 삶은 오늘날 공산주의 사회에서 겪는 가난뿐만 아니라 지도층만 배불리는 허울뿐인 그런 나눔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형식이 같다고 결과가 같은 것으로 성급하게 결론 내리면 안 되는 거예요. 모양이 같다, 형식이 같다, 내용도 같다, 아닙니다. 겉은 같아도 내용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초대교회 유무상통을 들여다보니까 거기에는 무엇이 배제되어 있느냐면 욕심이 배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 무엇이 가득 있느냐? 사랑의 원리만이 가득하더라는 거예요. 이러한 사실은 그들의 마, 그들의 마음을 같이 했으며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는 말씀을 통하여 증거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 사랑이 없는 것은 올바른 모습은 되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일에 사랑으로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로 십일 절엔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와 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교회 안에 물건을 다 내려놓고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근본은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왔기 때문이에요. 내가 이 큰 은혜와 사랑을 받았기에 어찌 내 가만히 있으려. 모든 것이 주의 은혜인데 감사할 뿐이니 이 모든 거 어려움과 나눈 건 주님의 사랑을 내가 흘러 또 보내는 것뿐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랑이 바탕이 되게 될 때는 바로 이와 같이 유무상통한 것이 은혜가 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사랑이 바탕이 안 되고 겉모습만, 형식만 비스무리하다고 해서 그것이 좋은 모습이 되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만이 모든 것을 이루게 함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도와주세요. 대신 알리지는 마세요. 내가 이렇게 한 거 잘 기억해, 이런 거 아니에요. 오른손이 하는 거 왼손이 모르게 해야 됩니다. 도움받는 건 좋지만 그 사람에게도 자존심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 소문 없이 도와줄 수만 있다면 가장 아름답다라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손을 내밀어 줄 수 있는 용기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고, 그 용기에는 사랑이 반드시 깔려 있어야 되고 드러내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성령 받은 자로서 섬기는 모습 또한 지혜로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어, 세 번째는 모이기를 힘씁니다. 오늘 본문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네, 육 절까지요. 아멘. 모이기를 힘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회의 와해, 어려움이 오기 시작한 때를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산당 제사가 보편화되었을 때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산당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성전의 중심이었던 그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내려놓고 각각 자기가 있는 처소에서 그렇게 그냥 우상숭배하듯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모임을 자주 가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이스라엘의 영적인 침체기가 나타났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도 이스라엘 사회와 유사하다 하는 걸 볼 수가 있는 까닭은 교회 내에서의 모임이 신통치 않다고 여겨 성도들이 다른 모임을 만들어 거기에서 예배하자, 주일날 성전에 나와 예배하는 것보다 이렇게 만나 예배하니 더 은혜스럽다고 말하면서 성전 중심 신앙생활을 기피하고 멀리하고 부정하는 마음을 갖게 된다고 하면은 그거는 굉장히 영적 타락이 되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어느 곳에 다 계십니다. 성전에도 계시고 가정에도 계시고 어느 곳은 다 계십니다. 그는 무소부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성전에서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은 더욱 분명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자로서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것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배하라 명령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을 받은 이들이 뜨거움이 있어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우리끼리 모여도 하나님의 임재는 언제나 똑같다고 말하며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부인하고 기피하면서 따로따로 하는 것, 이건 뭐예요? 니골라입니다. 초대교회 일곱 집사들이 칭찬받았지만 그 중에 스데반과 빌립 집사 외에는 다섯은 그 이후에 이름이 거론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니골라는 그 후에도 거론되나 이는 악한 자라고 얘기합니다. 그 모임이 바로 성전을 떠나서 모이는 모임을 만든 게 니골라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분명하게 성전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외 다른 것으로 나타나는 것을 옳지 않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곧 기도원을 열심히 찾아다니는 것보다 더 열심히 교회 안에서 모여 그 가운데에 기도하며 불을 붙이며 나 자신도 살고 교회도 사는 그 모임을 힘쓰는 그것이 바로 성령 받은 자의 진정한 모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에 모이는 것은 결코 사적인 모임이 아닙니다. 성전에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듣는 유일한 기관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는 것은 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임을 증거하는 것이에요. 성전 중심 생활한다는 것은 이곳에 와가지고 세상 얘기 들으려고 오는 게 아닙니다. 여기 와서 교제하면서 즐겁고 떠드는 것을 원해서 모이는 게 아니에요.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 곳이에요. 이곳에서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성전 중심 신앙생활에 열심을 내게 되면 영적으로 살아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바쁜 일상의 생활에서 시간을 내어 성전에 모여 함께하자고 하게 하면 어려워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도시교회는 이 부부가 같이 이렇게 어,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저녁 때만 잠시 만나고 주말 돼서야 겨우 가족들하고 좀 만날 수 있는데 교회를 자꾸 나오라고 말하고 뭐 하라고 얘기하니까 아, 교회가 너무 나를 힘들게 한다, 이런 표현 쓰는 젊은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요, 실제 시간적으로 보면 정말 다들 바쁜 것 같아요. 아침 일찍 나 저녁에 나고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처럼 계속 똑같은 거 하고, 두 사람이 만날 수 있는 건 정말로 토요일 오후나 주일이나 돼서 만나고, 또 주일나면 교회 오는데 또 다른 모임을 또 주중에 가지면서 한다고 하면 난 도무지 못합니다라는 것이 얼핏 들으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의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건 하고 있었어요. 뭘 하고 있었느냐? 내가 하고 싶은 일에는 누가 뭐래도 시간을 본인들이 알아서 내더라고요. 예를 들자면 취미 모임에 일주일에 한 번 모이는 것을 다른 건 못해도 여기는 내가 세 시간을 할애한다면 절대 그 시간 다른 데 안 쓰고 여기에 몰입합니다. 뭐 어떤 사람은 운동을 좋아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조기 축구에 한다 그러면 세 시간을 그 축구 모임 시간에는 어떤 일이 있어도 이건 안 빼요. 아무리 바쁘고 뭐 해도 이 시간은 내가 못 만납니다. 아예 딱 잘라 얘기하더라고요. 여러분, 내가 모임을 통하여 즐겁고 내 마음이 흡족히 되어지고 내 마음이 유의가 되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리 바쁘다 그래도 알아서 다 시간 빼가지고 일하더라고요. 하물며 당신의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하는 이 귀한 성전에 모여 함께하자고 하는 그 시간을 모이지 않는다? 핑계 아닙니까? 자신이 즐길 취미 생활이나 운동이나 어떤 배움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은 시간을 내는데 영적인 유익을 위하여 당신을 살리고자 하는 그 모임에 나오지 않는다는 건 그건 말이 되지 않는다라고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십, 십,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이렇게 말합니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보수로 더욱 그리하자. 마지막 때는 다 안 모일 겁니다. 제각기 자기의 삶에 몰두할 거예요. 이기적이고 이렇게 자기 개인주의만 앞세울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우리만큼, 곧 믿음이 있는 자들만큼은 모이기를 피하는 일에 열심을 내서는 안 됩니다. 모이기를 위하여 더 시간을 내셔야 돼요. 기도합시다. 어느 날 몇 시에. 그러면 어떤 일이 있어도 난 이 마음에 나가지. 성경 공부합시다 하면 그 시간에 어떤 일이 있어도 난 시간을 내야지. 예배합시다 하면 어떤 일이 있어도 그 시간만큼은 내가 할애해야지 하고 마음 먹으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마음을 먹기에 어려워서 그렇지 일단 마음 먹으면 우리는 신앙생활에 큰 유익을 갖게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장등에 온 성도님들은 성령 받은 제자들의 삶처럼 그들은 초대교회의 그 많은 핍박 가운데서도 성령으로 복음을 담대히 전함으로 오늘의 전 세계의 복음화 이루었던 이 역사적인 사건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 교우들도 어려운 환경, 어려운 시국, 어려운 나날들을 만났다 할지라도 성령 받은 제자들의 삶처럼 그 삶을 붙들고 끝까지 진행하게 되면 우리를 통하여도 성령의 역사는 여전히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이런 성령 받은 제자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